크하, 안녕하십니까. 크레센도 국제대학교 육 기 홍보대사 진유정입니다. 칠 기 재학생분들의 아이엘츠 시험이 약 이 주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조금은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열심히 준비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이엘츠 시험에서 지금까지 노력해온 결과물을 마음껏 뽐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남은 이 주가 정말 중요한 기간이니 조금은 지치더라도 끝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 건강관리도 잘하셔서 모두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칠 기 재학생분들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. 크레센도 국제대학교 육 기 홍보대사 안수연입니다. 칠 기 학생 여러분들, 그동안 아이엘츠 시험을 위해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컨디션 조절을 잘 하셔서 시험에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. 크레센도 국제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육 기 홍보대사 이수미입니다. 칠 기 여러분들의 아이엘츠 시험이 약 이 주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시험을 앞둔 시점에서 많이 긴장되시고 힘드시겠지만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해온 만큼 좋은 결과 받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에는 칠 기 학생이 아닌 크레센도 국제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칠 기 재학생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칠 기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크레센도 국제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육 기 홍보대사 김미진입니다. 우선 여러분들 지금까지 수업 들으시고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현재 아이엘츠 시험이 약 이 주 정도 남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 마무리 잘하셔서 아이엘츠 시험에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. 칠 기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. 크레센도 국제대학교 육 기 홍보대사 이시경입니다. 우선 사 개월 동안 어학연수 과정을 밟아오신 칠 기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이엘츠 시험까지 약 이 주 정도 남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긴장하지 마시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에 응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칠 기 재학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!